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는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짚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나이다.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니라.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9월 15일 수요일 왕이 없는 무리. 사사기 19장 16절에서 30절입니다. 어제 사사기의 카메라가 왕이 없는 한 사람을 비췄다면 오늘은 카메라를 줌아웃하면서 왕이 없는 무리를 비춥니다. 왕이 없는 개인을 넘어서 무리에게도 왕이 없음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공은 여전히 왕이 없는 레위 사람입니다. 왕이 없는 한 사람이 운 나쁘게 왕 없는 무리를 만난 게 아니라 왕이 없는 개인과 왕이 없는 무리가 만나면 그 악이 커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최악의 길로 이스라엘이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자 생명의 삶 해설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당시 이스라엘 사회가 소돔처럼 타락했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을 약육강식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하나님 없는 곳에 음란과 폭력이 가득합니다. 첩이 불량배들에게 밤새도록 폭행을 당하는 순간에도 레위인은 편안하게 잠을 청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끔찍한 사회가 된 것은 하나님을 떠난 결과입니다. 왕이 없는 무리들이 누굽니까? 베냐민 지파, 기브아 성읍에 살고 있던 불량배들입니다. 레위 한 사람이 레위 모든 사람을 대표한다면 기브아 불량배들은 기브아 모든 사람을 대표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없는 사람들이 모이면 사람을 생명으로 보지 않습니다. 왕이 없는 사람들이 모이면 보호받아야 할 나그네가 약탈할 대상이 됩니다. 왕이 없는 사람들이 모이면 죄악이 쉬워지고 행동이 빨라집니다. 왕이 없는 사람들이 모이면 집단의 이기심과 집단의 정욕대로 살아갑니다. 왕이 없는 사람들이 모이면 하나님께 심판받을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담대해집니다. 왕이 없는 사람들이 모이면 타인의 생명보다 자신의 쾌락이 더 중요해집니다. 왕이 없는 사람들이 모이면 죄책감과 회개, 용서와 책임이 사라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브아 사람이 왜 이렇게 왕이 없는 무리가 되었습니까?
이게 모두 왕 없는 한 사람, 레위 사람 때문입니다. 사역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거룩해야 할 레위 사람이 타락했으니까 백성들이 무엇을 보고 거룩하게 살겠습니까? 왕이 없는 부모가 왕이 없는 자녀를 길렀고, 왕이 없는 형제가 왕이 없는 자매를 만났으며, 왕이 없는 이웃과 왕이 없는 이웃이 왕래했습니다. 그러므로 왕을 모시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간다는 것은 나는 물론이고 나의 가족과 나의 직장이 왕이 없는 무리로 가는 길을 막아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이 있는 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서 왕을 모시기 바랍니다. 집단의 이기심과 집단의 죄악이 드러날 때는 왕의 목소리를 내십시오. 사람을 생명으로 보지 않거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거든 왕의 자녀로서 두 손 두 발 들고 나아가서 그 생명을 보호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죄악이 죄악과 흥왕하지 않고 오직 우리 주님과 복음만 흥왕하시도록 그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